안녕하세요, 고오리입니다. 앞에서 보여드린 그 샴푸와 토닉, 오늘의 리뷰할 제품 바로 그 제품 두번째 스무살입니다. 일단 이름이 너무 우아하지 않아요? 우아하고 예쁜 두번째 스무살 제품은요, 나이가 들면 들수록 그런 고민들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 탈모, 저도 사실은 머리 스타일이 원래 앞머리가 있었는데 앞머리 없이 이렇게 좀 지낸 지가 좀 됐거든요. 여성 탈모에 최적화된 특허 원료, 자연유래 성분이 가득한 제품이 바로 두번째 스무살인데요. 일단은 감고 이렇게 말려서 지금 너무 더워서 살짝 묶긴 묶었는데요. 저는 사실 곱슬이라서 이렇게 트리트먼트나 아니면 머릿결이 그렇게 좋지 않아서 그 샴푸를 사용하고 나니까 일반 샴푸랑은 다르게 뻣뻣함이 좀 덜합니다. 제 머리에서 너무 싱그러운 청귤향이 좀 나요. 상큼하고 시원한 향이 나거든요. 일단 두피 케어 1단계 그 샴푸를 이용해서 일단은 이 미온수로, 찬물로 이게 머리에 기름이나 약간 찌꺼기들을 약간 정리를 한 다음에 그 샴푸를 연샴푸를 하고요. 3분에서 5분 정도 이렇게 좀 놔둔다고 합니다. 그 좋은 성분들이 두피 안에 들어가야 되니까 탈모 기능성 헤어 샴푸로 머리를 감는 것만으로도 두피, 모발, 비듬, 모발 개선에 도움을 준다고 하고요. 그리고 지금 할 게 바로 2단계, 요 두번째 스무살 헤어 토닉입니다. 머리를 감고 잘 말린 다음에 요 토닉을 매일 이 탈모가 고민되는 요 부위나 이렇게 꼼꼼하게 토닉을 뿌려주면 된다고 하는데요. 탈모 증상 완화 핵심 원료인 청피 엑스산이 함유되어 있는데 이게 바로 청귤에서 추출한 천연 활성 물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청귤향, 상큼한 향이 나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리고 약산성 샴푸가 좋다고 하잖아요. 일반 샴푸보다는 pH 8.5 약산성 샴푸입니다. 약해진 모발과 모공을 건강하게 굵게 해준다고 하는데 일단은 요 토닉 샴푸 했으니까 요 토닉도 사용을 잘 흔들려고요.
뿅 이렇게 잘 두피 마사지를 해줍니다. 충분히 흡수되도록 약간 에센스 바르는 것처럼 이렇게 잘 들어가라 들어가라. 저에게도 두번째 스무살이 왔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거 한번 보여드리고 같이 리뷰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 안녕!